어, 어 여기 여기 <clears throat> 세 장. 야, 오케이.
아?
아, 오.
아, 아무데나 앉아. 아무데나 앉아.
오케이, 나 여기 갑시다.
아, 여기.
사십만 당 만골?
어.
아이씨, 알았어.
네 마음이지.
어. 어?
아, 이게.
이거.
앞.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앞.
오.
형 좀, 어, 형 좀 뭐 떴나 봐?
어, 어, 미친.
어, 이 새끼, 어, 어. 오, 야, 다 박아?
어, 씨.
범붕아? 아, 근데 이, 이걸로 먹어도 달까 모르겠다.
콜.
이게, 아, 근데 이걸로 먹어도 내가, 이걸로,
형, 근데 못 먹을 것 같은데. 와, 땡이 몇 명이야? 야, 이 미친.
이걸로 먹어도 될까?
나 돈이 없어. 갔다 올게.
<laughs> 너 씨발. 야, 저 새끼 만골 잃었는데?
어? 만골 하는 거였어, 바로?
어, 이거 바로 게임 시작이지.
어, 이거지.
어, 게임 시작이지.
아니, 그건 몰랐으면 다시 하자. 좋은 거 떴어?
나?
야, 칠십만에 그냥 만골 하자.
어, 칠십만에 만골 하자. 칠십만에 만골.
아, 그래, 칠십만에 망고래.
오케이. 어, 시작합시다, 이제.
어, 어. 아, 이제 진짜 시작이야.
진짜 시작이다.
어.
응.
난, 아, 뭔가 되게 안 좋다.
야미.
좀 좋은 거 떴나 봐. 개구라 같은데. 자.
야미.
아, 이 새끼 딱 봐도 이거 살짝 그건데.
왜? 구라 같죠? 한번 확인해봐? 구라 같죠?
아, 무섭다. 어, 판 커진다. 이거 칠 땡 대 팔 땡 싸움인 것 같은데? 설마 땡잡이 칠 저거? 땡잡이거나 칠 땡일 것 같은데? 어? 아!
아, 지랄을 한다, 씨발.
음.
아, 지랄을 하네.
<laughs> 지금 한 명 없어졌는데?
내 망골 어디 갔냐? 이발. 아니, 이게 맞아? 아니, 이게 어떻게, 씨발. 어떻게 이러냐고, 병신 같은 게. 아니, 무슨 내가 땡만 뜨면 씨발 다 땡잡이야, 병신 같은 게 진짜.
형 좀
뭘 할 수가 없어, 씨발.
십은 좀 무섭다.
해, 범아.
광땡이냐?
야, 박아.
박아?
응.
콜? 아, 형 삼팔 광땡 아니잖아. 나한테 팔이 있거든.
범붕아.
아.
하프.
어, 해, 해, 해. 범붕아 하자.
어, 하프?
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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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들어와, 씨발.
어, 해.
오케이.
어.
야, 씨발, 형 땡 있어?
어? 뭐라고?
땡 있으면 덤벼.
아!
스스로 얼마를 먹은 거야?
겐슈 자신 있나봐?
아, 저 새끼 씨발 오땡이냐?
아니지.
저 형은 그런 거 없다.
음, 그런 거 없어.
야, 돈 좀 많이 올라갔다 이번 판. 형님 좀 좋은 거 떴나요?
<clears throat> 나?
따당.
어, 나 떴어. 어, 나 좋은 거 떴어.
하프?
어.
아, 저 형 저러면 떴어.
아, 떴어. 나 떴어. 어.
씨발!
와, 씨발 저 형 또 참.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야, 오땡이 왜 들어가? 내가 오가 가지고 있는데.
세자.
오, 네 장이잖아. 사십 장짜리잖아.
어. 아, 겐슈. 왜 이렇게 못하냐, 겐슈야. 어?
씨발 처음 해본다고! 병신 같은 새끼들아, 내가 안 한댔잖아. 니들 씨발 이제 나한테 뭐 부르지 마라. 씨발 새끼들아.
야, 돈 없었던 걸로 해, 그럼.
음, 얻었던 거래. 재미로 쳐. 뭐 골드야.
재미로 쳐, 들어와,
아니
아, 재미로 쳐.
빨리.
씨발. 아니 아니 씨발.
들어와. <laughs> 씨발.
<laughs> 병신 새끼.
어.
뭔데 값으로 이거야?
아니야, 그냥 아까 맞네, 맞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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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씨발 박아 그냥 비용신 같은 거.
음, 박아.
못 먹으면 씨발 그냥 자살한다 이 비용신 새끼.
그래.
아, 나 저런 새끼가 무섭긴 해.
잃을 게 없어 씨발.
어? <laughs>
야 이 개새끼들아, 너네 못 나가 씨발. 아, 오늘 끝까지 해, 이 비용신 새끼들아.
니 씨발 골드 감당 가능해?
아파 이 개새끼야!
현질해? 야, 이제 다시 골드 걸어?
이 개씨발 족한 새끼 이게 야 이 개.
<laughs>
어허, 신사답게 해야지, 겐슈야.
인사답게
인사?
어, 신사답게
인사?
행동해, 내
행동해.
내 대가리를 봐 씨발.
친구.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원형 탈모 걸렸어 이 촌빵매야.
어, 우리 겐슈 자꾸 이러면은 골드 가져가요.
어, 맞아.
어, 골드 가져가요. 어.
어? 조용히 있어, 친구.
이런 식으로, 어, 얌전하게 쳐야지. 어, 야, 강, 야, 약한 놈이 봐주냐?
신사답게 행동해.
강한 놈이 봐주지, 겐슈야. 어? <laughs> 어? 조용히 하고 있으면은 반응 갈걸. 어? 넌 입이 문제야, 겐슈야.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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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받아.
<laughs> 받아? 받아? 그래?
받아.
그래, 받아! 받아!
이가자.
<clears throat>
아우, 야, 겐슈 뭐 땡 떴어?
어따, 저,
어쩔 건데? 어쩔 건데?
<laughs> 올인 박아 그럼.
에? 에? 어쩔 건데 씨발!
올인 박으세요 그러면.
아, 너 용돈 주자, 용돈 주자.
용돈 주자.
아, 용돈 주자. 용돈 주자. 근데 이거 못 먹으면 겐슈야.
아유, 병신 새끼가.
아이고, 저도 못 먹냐.
땡.
아, 용돈을 저도 못 먹으면은 도대체 너는 뭘 먹으려 그러냐. <laughs> 겐슈야.
야.
아, 그럼. <clears throat>
<laughs> 바로 죽는 게 빠르네. <laughs> 씨발.
겐슈 뭐 장땡이라도 떴나벼? 응? 야, 겐슈 아주 그냥. 야, 그렇게 박으면 당연히 아, 겐슈가 뭐가 떴구나 생각을 하지.
님, 님들만 보실 내 거 앞에 그거 아님?
어? 응? 다이를 치지, 다이를 치지.
트리플 아님? 트리플?
어. 아이고, 이.
<laughs> 트리플 아님?
야, 그걸 다이, 다이 쳐가면서 하라고, 겐슈야. 어? 이 새끼.
<laughs> 또 이 새끼.
다이를 쳐가면서 해야지. 어? 뭐 하는 거요? <laughs> 삼십만 냥.
이 새끼 너 겐슈 미니언이네 그냥.
음.
그냥 무한 스폰이네. 강땡 하프
음.
하프.
장땡이요.
오
에 씨발!
나 진짜,
아니 커졌다잉.
어, 진짜 장땡이야.
내가 적선할게 이 씨발! 병신들아. 적선할 때 둘이서 알아서 잘 놀아 씨발.
용 하프 아이
진짜 장땡이라니까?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진짜야.
까봐.
알리지라!
아 개웃기네. 이 새끼 존나 빠르네. 채우는 거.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 웃겨. 그래, 아, 야, 근데 겐슈야, 삼발 이 새끼들 때리는 줄 알았는데, 야, 오, 야, 맛있어?
이야, 야 장사.
겐슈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장사하면 이길만 하지.
아, 야,
아 땡? 이야, 야 겐슈 돈 많아졌다. 너 모상보다 많은 것 같은데 이제?
아니야, 아니야.
아, 오, 뭐 이거 좀 판이 커지는 것 같다.
죽을 사람은 어여 죽어.
잘 먹을게요. <laughs> 잘 먹을게요, 겐슈님.
아, 빡세, 빡세.
아, 진짜. 진짜, 진짜.
저 형 일상 광땡이라 해서 일상 광땡이었던 적이 없어.
어,
들어와, 씨발.
어 들어와, 들어와, 해. 해.
<clears throat> 까봐.
씨발!
안녕.
와, 진짜네, 씨발. <laughs> 들어와.
바이.
어?
어?
어? 재경기인데?
나는 어떻게 돼? 아, 씨발, 나는.
형은, 형은 빠지는 거지.
아.
어? 삥? 하프!
돈이 없어서 할 수가 없어, 씨발.
겐슈.
자, 들어와, 씨발.
너 뭔데? 야, 나도 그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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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겐슈 이거 네가 잘하면 빨 수 있어. 범부기도 빨 수 있어.
나쁘지 않아? 들어와!
나쁘지 않아?
씨발! 얄궂다, 얄궂어. 인생이 얄궂다, 씨발.
아, 나.
너무, 너무 안 좋다. 어, 겐슈 왔어, 겐슈 왔어, 겐슈 왔어.
너 나가, 이 새끼야.
겐슈.
야, 너도 할 거야, 망골빵? 칠십만, 칠십만 골?
할래?
해.
해?
오케이.
해.
아, 이 새끼 또 뒤지고.
씨발.
씨발! 이제는 존나 할 거면서.
모르겠다. 이거, 이거 그냥 다 쓰고 나갈게.
어, <laughs> 나가.
나가.
골.
나 올인했어.
뭐 좋은 거 떴어?
뭐가 뜨겠냐, 씨발.
<clears throat> 와, 돈 좀 많이 들어갔다.
가져와.
와, 뭐야, 이 새끼.
아, 진짜 지랄이다. 아, 진짜 씨벅가다, 진짜. 나 가요.
어이.
들어가요.
선수들끼리 어, 해보자. 어. 오땡이요. 진짜 오땡.
아, 아, 이거 왜 달려?
아, 나 진짜 오땡이야.
아니, 난 따닥만.
아, 오땡이니까 달리지.
근데 콜을 해?
아니, 콜밖에 없음. 어, 하프. 오땡이라니까, 진짜.
와, 씨발, 올인인데, 나? 형, 골드 가져와!
골드가 좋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 한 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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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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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어, 그거 없어. 그럼 형 팔십만으로 만골 더?
이거 한 번만 해보자. 한 번만, 한 번만. 와, 씨발.
자, 팔십팔만으로 한 번 더 해?
아, 기, 지지. 아, 지지, 지지.
오케이. 만골 갖다 주세요.
아, 아, 씨발.
다 박아, 그냥.
박아, 그냥.
올인해.
머리는.
야, 비싸대.
아,
어휴야.
아, 객기 한 번 잘못 부렸다가. 아, 나, 씨.
자, 일단 만골 보내세요.
알았어. 아, 그래. 그러니까 깡으로, 장사로 이제, 아, 저 새끼, 저 새끼 깝치겠구나 해가지고 그냥, 씨발, 어, 해봐. 나 장땡이야.
장사로 덤비는 건 형 아니지.
아,
어디 아파, 형?
아, 근데, 아, 깡으로 할만 했는데, 아. 아, 근데 야, 니는 하기로 해놓고선 그렇게 개지랄 떨면서
개지랄 안 떨 수가 있어?
떨지, 씨발, 안 떨지.
형 목소리로 형이 웃으면서 씨발 나 세상 세상에 대한 억까를 다 당하는데 씨발. 아니 땡이 어? 한 시간 반 동안 딱 다섯 번 나왔어. 딱 다섯 번. 근데 그 중에 땡잡이로 잡힌 게 네 번이야.
아,
야, 다 세봤어 씨발. 화가 안 나겠어 형?
음, 음, 음. 어?
화가 안 날 수가 없지.
그래, 열심히 해라. 간다.
가라.
아, 개웃기네. 아, 존나 웃기네, 진짜.
다 제낄 오늘 머리 세웠어. 내 지갑을 싹 녹색으로 채웠어. 신발장에 붙자던 내 굴을 깨웠어. 왠지 모르게 두근대는 오늘 밤.